안녕하세요, 하슈바입니다. 저는 지금 반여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반여동에 손님 안내가 있어서 왔다가 마침 우리 사무실에 접수된 가성비 끝판대장 원룸 건물이 있어서 지금 현장 둘러보고 있습니다. 원룸 매물은 상가주택 건물인데 재송동에 있고요. 위치상은 재송동이지만 반여동하고 바로 붙어있는 동네라서 지금 제가 가까이 있다 보니 현장 걸어가면서 소개를 드리고 있어요. 10억대 미만 물건 중에 지금 부산에 있는 것 중에 최고 가성비 물건이라 생각돼서 가고 있고, 요거 소개드리면서 주변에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다양하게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본격적으로 상가 건물 소개드리기에 앞서서 이번에 고객분과 미팅하면서 소개드렸던 현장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가칭 반여 1, 2, 3 재개발구역인데요. 원래 주거환경 개선지구였던 곳으로 2023년 12월 주안지구가 해제되면서 재개발 정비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곳입니다. 부지가 워낙 넓어서 3개 사업지로 나눠서 추진이 되고 있고 지금은 각자 동의서를 받고 있는 단계인데요. 이 가운데 한 곳에 투자 관심 있는 투자자분이 있어서 현장 미팅을 가졌습니다. 소개드릴 상가주택 건물 근처에 진행되는 상당히 큰 규모 정비사업이라서 이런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서 함께 소개드리니까 해운대에 저렴하게 인수할 만한 초기 재개발 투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집이 재개발 구역의 일반적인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컨디션은 이렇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현재 반여동에서 제일 싸게 나와 있는 집인데 투자자분 브리핑을 마친 상태이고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시겠다 하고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현장이 어떤 느낌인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여기가 아니더라도 재개발 구역에 이런 싼 집들, 비어있는 세 맞출 수 있는 집들 찾고 계신다면 이 정도 컨디션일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집들은 개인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수리하기보다는 그냥 도배장판 정도 새로 해가지고 임차인 새로 맞추거나 아니면 단기간 직접 거주하다가 나중에 시장 상황이 좀 나아지면 그때 매각하는 스케줄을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의 주 테마가 이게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로 간단하게 설명을 마칠 거고요. 여기가 해운대에서 몇 안 되는 초기 재개발 구역 중에 하나고요. 보시다시피 작은 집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누가 봐도 여기는 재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곳이죠.
부지가 굉장히 넓고요. 작년 12월 주거환경 개선지구가 해제가 됐고 초기 재개발 붐까지 일면서 약 두세 달 정도 굉장히 인기가 많게 거래가 잘 됐던 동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여동 하면 저기 밑에 있는 왕자맨션하고 홈플러스 있는 곳, 그리고 최근 입주를 한 KCC나 드파인 이런 동네를 생각하실 건데 반여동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집 같은 경우도 금액이 3천만 원대라서 아직 초기로 진입하기에는 괜찮은 위치로 보이는데 이 동네는 지대가 조금 높긴 하지만 센텀 이지구가 가깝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해운대 치고는 초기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지금도 꾸준하게 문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보시는 이곳은 재개발 구역은 아니고요. 일반 아파트들 중에서 현대 아파트가 있는 라인이고 여기 이곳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소개드릴 물건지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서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냥 차를 가져올 건데 하는 생각도 아주 많이 들었고요. 하지만 평소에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웬만하면 차를 놔두고 동네를 임장하는 편인데 잘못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날도 춥고 방금 먹은 밥도 소화도 안 되고 그래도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동네가 재송동하고 바로 붙어 있고 법원도 가깝다 보니까 의외로 거주 인구도 많은 편인데 상권도 예상보다 좋은 편입니다. 여기 올라가는 길에 공원도 있는데 주변에 있는 아파트 주민들이 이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론으로도 잠깐 보여드릴 거지만 여기 위에서 보는 조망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략 10년 이상 먼 미래의 일이겠지만 여기도 언젠가 새로운 주거단지로 바뀌고 나면 부산에서 알아주는 야경 조망 명소가 될 것 같고요. 여기 현대 3차 아파트가 있고 이쪽에서부터는 구역이 나뉘게 됩니다. 앞에까지는 반여동이었고 지금부터는 재송동입니다. 이 동네가 제가 앞서 지나오는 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가운데 질러오는 길이 굉장히 험하고요. 그런데도 이런 곳을 추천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가격과 수익률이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상가 건물 같은 경우는 일반 주택들하고 다르게 평당가가 얼마인지 세가 얼마나 나오는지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물건은 비록 위치는 조금 빠지지만 주차 환경 굉장히 좋은 아주 컨디션 좋은 물건이고요. 제가 약 6년 전에 대연동에서 처음으로 부동산을 시작할 때 원룸부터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보면 저 위치는 왜 저렇게 임대가 잘 나갈까 하는 곳들이 있는데 그런 곳을 보면 대체로 조용하고 주차가 잘 되는 그런 환경이 많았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일했던 곳이 대연동 중에서도 동천고 부산 예대가 있는 대연 5동 쪽이었는데 그곳과 여기 반여동 재송동 경계에 있는 현대 3차 아파트 앞라인이 딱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직장인들 중에서 해운대 센텀이나 근처에 근무하면서 집은 조용하고 주차 잘 되는 곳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인 것 같고요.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아파트하고 다세대 빌라들이 많아가지고 마트도 2개나 있고 목욕탕도 있고 나름 주거환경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이 물건 같은 경우 현재 매매가 5억 7,800만원, 평당가 630만원에 나와 있고요. 부산 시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나게 메리트 있는 금액입니다. 임차 내역으로는 보증금 1억 4천, 월세 370만원, 수익률 10%대 대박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모델링을 한번 해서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상가주택이라고 설명드린 이유는 위에 4, 5층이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어서 그런데 어차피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으면 임대차 보호법은 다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 임차인이 거주하는 데는 아무 문제없이 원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인데 복도 건물 모양이 조금 꺾여 있긴 하지만 집 내부는 반듯할 거니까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요. 내부를 깨끗하게 고쳐놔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조용하게 혼자 살면서 월세 저렴한 집 찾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환경이니까 앞으로도 공실 걱정 없이 꾸준하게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을 소개해 드릴 건데 바로 뒤편에 보이는 이 주차장 부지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원룸들은 이중주차에서 새벽에 차 빼달라, 내가 먼저 나가겠다, 뭐 이런 트러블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건물주분께서 이 땅을 직접 매입해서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집이고요. 이 정도 환경에 이런 주차장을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솔직히 가격도 그렇고 수익률도 엄청나게 좋은데 이런 주차 환경 갖춰져 있으면 이거는 진심 대박 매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괜찮은 컨디션이고요. 대지 면적은 주차장 포함해서 91평이고 지하 1층, 지상 5층 건물에 방 12개 운영되고 있습니다. 월세하고 수익률은 앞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요즘 아무리 다세대 주택 원룸 건물 매물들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대부분 수익률이 7%, 많아봐야 8% 수준인데 10% 정도 나오고 이런 주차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까 월세 안 나가서 속 썩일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반여동 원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상가주택 매물 살펴보셨습니다. 주차 공간 완벽하고 임차 완벽하고 매매가도 저렴한데 수익률까지 잘 나오는 물건으로 투자용으로 이 정도 건물이면 10억 미만 투자할 물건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대안이 없다 싶을 정도로 괜찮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개드린 내용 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현장 브리핑이나 안내 필요하신 분들은 사전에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슈바였고 다음에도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